지난 삼월 십이일 오후 일곱 시 정의관 대강당에서 혁신안에 대한 설명회가 진행되었습니다. 혁신안 설명회에서는 지금까지 진행되었던 혁신안의 최종 방안에 대한 발표가 있었습니다. 주로 학사구조 개편안에 대한 설명이 있었으며 무전공 광역 모집을 통해 전공 선택에 있어서의 유연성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기존에 논의되었던 학사구조 개편안과 함께 중장기적인 발전 계획에 대한 논의를 진행했습니다. 원주혁신위원회에 대한 기타 자세한 활동 상황은 연세대학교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YMBS 보도부였습니다.